평소에 외출만 하면 앞머리가 푹 처지고 안으로 엉키게 빵빵하게 산 게 느껴지시죠? 빼주시는 거예요. <laughs> 하이예나예요. 오늘은 평소에 외출만 하면 앞머리가 푹 처지고 금방 가라앉는다 하시는 분들 되게 되게 많잖아요. 제가 앞머리를 잘라보니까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앞머리가 잘 무너지시는 분들을 위해서 앞머리 유지력을 높이는 꿀팁과 꿀템을 준비를 해봤어요. 먼저 첫 번째는 꿀팁입니다. 요 빗만 있으면 돼요. 백콤이라는 말 많이들 들어보셨죠? 평소에 이렇게 뿌리 볼륨이나 안쪽 볼륨을 살릴 때 이 머리를 거꾸로 들어서 이렇게 거꾸로 빗질을 해서 이 부분이 엉키게 만들어서 볼륨을 만들어주는 그런 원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에 하듯이 앞머리에도 백콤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제가 그럼 백콤 넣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때 주의할 점은 앞에 겉면 있잖아요. 앞머리의 겉면. 이 부분은 백콤을 넣으면 겉에서 티가 나기 때문에 이 겉부분을 한번 살짝 떠서 빼주신 다음에 집에서 앞머리 고데기 하고 나자마자 바로 해주시면 돼요. 특히 머리가 좀 뽀송뽀송할 때 해줘야 이 효과가 훨씬 더 오래 유지가 되거든요. 요 안에 속단 있죠? 속단을 이렇게 구십 도로 들어주세요. 빗질을 해줄 건데 이 빗끝과 머리카락이 약간 걸리듯이 대각선으로 들고 얘를 이렇게 빗어주시는 거예요. 이때 손으로 이 머리카락을 너무 꽉 잡지 말고 살짝 느슨하게 잘 빠져나오도록 살짝 느슨하게 잡아준 상태에서 빗을 대각선으로 잡고 머리를 걸어서 안으로 엉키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머리카락이 아예 이렇게 들어간 상태로 이렇게 되면 그냥 왔다 갔다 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머리카락이 들어간 느낌이 아니라 살짝 걸리는 느낌으로. 이거를 많이 해주면 너무 과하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안쪽에만 살짝씩 이렇게 백콤을 넣어준 상태에서 빗질을 가볍게, 이때 주의할 점은 빗질을 해서 이 엉킨 거를 확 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살짝씩 겉면만 빗어준다는 느낌으로 빗어주시는 거예요. 볼륨이 더 빵빵하게 산 게 느껴지시죠? 이렇게 해주시고 맨 윗단을 내려주시면 티 안 나게 좀 더 볼륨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하나의 팁을 하나 더 드리면 그냥 이렇게 빗으로만 해주셔도 되고 조금 더 오랫동안 유지하고 싶다 하시면 제가 이 다음에 이제 헤어 스프레이를 소개해 드릴 건데 그런 스프레이를 뿌려준 다음에 백콤을 넣어주시면 이 백콤이 더 확실하게 확 들어가서 더 오랫동안 유지하실 수 있어요. 특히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이 방법들은 이렇게 짧은 앞머리뿐만 아니라 좀 긴 앞머리들 있잖아요. 여신 앞머리라고 하죠. 이렇게 이쪽에 볼륨감 있게 연출하는 긴 앞머리, 그 긴 앞머리도 볼륨이 많이 죽으시는 분들은 이 같은 방법으로 뿌리 부분을 백콤을 살려주시고 뚜껑을 이렇게 닫아주시면 훨씬 오랫동안 유지하실 수 있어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저의 최애템인 <laughs> 드라이 샴푸인데요. 드라이 샴푸를 이용해주면 훨씬 오랫동안 앞머리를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앞머리가 푹푹 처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물론 바람, 습기, 그리고 움직여서 이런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가 이 두피에서 나오는 피지로 인해서 머리가 기름지면서 푹푹 처지는 그 이유가 가장 크거든요. 이렇게 이마에 붙어있는 앞머리인 경우에는 이마에 있는 피지까지 합해져서 더 빨리 가라앉거든요. 그럴 때 사용하면 좋은 제품이 바로 이 드라이 샴푸예요. 요 드라이 샴푸를 먼저 뿌려주고 스타일링을 해주면 앞머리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스타일링도 오랜 시간 동안 유지를 해줄 수가 있어요. 드라이를 해주기 전에 앞머리 이렇게 들어주세요. 피부에 닿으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항상 요 두피랑 모발 쪽으로만 충분히 흔들어준 상태에서 이렇게 앞머리 부분에 뿌려주세요. 얼굴로 왔어. <laughs> 그럼 이렇게 하얗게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비벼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빗 있죠? 어우, 진짜 저 느끼는 건데 제가 워낙 드라이 샴푸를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빗이 이미 하얗네요. 이거의 단점은 어두운 옷을 입고 했을 때 좀 하얀 가루가 묻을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이렇게 빗질을 많이 해주면 이 가루들이 다 사라지거든요. 이렇게 드라이 샴푸를 사용해준 상태로 고데기나 드라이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 머리가 하루 종일 뽀송뽀송하게 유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오랫동안 지속력을 높이실 수 있어요. 이렇게 드라이 샴푸를 사용해주고 백콤까지 넣어주면 훨씬 더 오랫동안 유지가 되겠죠? 세 번째 꿀템은 바로 요 헤어 스프레이 제품이에요. 유리카 헤어실드 제품인데요. 볼륨 스프레이 제품을 고르실 때 가장 주의하실 점이 끈적거리지 않느냐예요. 좀 끈적끈적거리는 제품들 있죠, 살짝. 그런 제품들은 이 뿌리 안쪽에 뿌려줬을 때 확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런 제품들은 앞머리에 뿌렸을 경우에 자칫 양 조절을 실패하면 앞머리가 떡져 보인다든지 아니면 앞머리가 뭉쳐 보인다든지 가닥가닥 느껴지는 느낌으로 연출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제품을 사용해 본 결과 요 유리카의 헤어실드 제품이 가장 끈적임이 없더라고요. 이게 광고가 아닌데 <laughs> 손에 이렇게 딱 뿌려보면 시간이 이렇게 지나고 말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만졌을 때 끈적임이 없어요. 보송보송해지는 거 느껴지시죠? 끈끈함이 없기 때문에 앞머리에 사용을 했을 때도 떡지거나 뭉치거나 그런 단점들이 보완이 잘 되더라고요. 이 헤어실드를 사용해주는 방법은 고데기나 드라이를 하고 나서 이 상태에서 위에다가 뿌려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평소에 외출을 이렇게 했는데 어? 젖었다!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그냥 급할 때 헤어롤 평소에 있으시죠? 헤어롤을 앞머리에 말아주세요. 헤어롤을 이렇게 앞머리에, 그 다음에 이 헤어실드를 얼굴에 닿지 않게 좀 가려준 다음에 이 헤어실드는 끈적이지 않게 뽀송뽀송하게 마무리가 된다고, 그래서 얘가 약간 마를 시간을 주세요. 충분히 마르고 나면은 얘를 빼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훨씬 오랫동안 앞머리가 고정이 잘 되더라고요. 빗으로 살짝 마무리해주면 훨씬 오랫동안 앞머리가 유지가 되고 밖에서 급할 때, 그럴 때 사용해주기도 되게 좋더라고요. 안쪽이 푹푹 처지시는 분들은 이렇게 뿌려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은 상태에서 이 안쪽 부분에 이렇게 칙칙 뿌려주셔도 이쪽이 고정력 있게 딱 픽스가 되기 때문에 앞머리가 되게 안 처지고 오랫동안 볼륨이 유지가 돼요. 아래에 고데기 좀 빨리 풀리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도 고데기 끝난 상태에서 가볍게 전체적으로 뿌려주고 가볍게 뿌려주시고 말려주셔도 오랫동안 웨이브를 탄탄하게 유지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 제품에 좀 단점이 하나 있는데 단점이 향이 조금 많이 강해요. 이거 뿌린 날에는 향수나 바디 스프레이랑 섞이면 좀 냄새가 좀 이상해지더라고요. 근데 얘가 진짜 강한, 물론 좋은 향이에요. 안 좋은 향은 아니고 엄청 파우더리한 향이 나요. 그래서 향 예민하신 분들은 한번 테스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미니 고데기를 준비를 해봤어요. 사실 미니 고데기 진짜 기술의 발전 아닌가요? 예전에 고데기라 하면 항상 코드를 꽂고 다녀야 되는 그런 많은 단점들이 있었잖아요. 이런 미니 고데기 제품들이 요즘에 너무너무 잘 나오다 보니까 좀 급할 때, 그리고 여행 같은 거 갔을 때 좀 머리가 잘 풀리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그때그때 이렇게 웨이브를 한 번씩 잡아주고 앞머리 뽕도 이렇게 잡아주면 좋은 것 같아서 오늘 꿀템으로 가지고 와봤어요. 근데 이 제품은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미니 고데기 제품인데 제가 진짜 미니 고데기는 정말 많이 사용을 해봤거든요. 근데 대부분 다 두 번 이상 손이 안 갔어요. 좀 충전을 해도 열이 약한 제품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미니 고데기인데 무선이 아니라 선이 있는 제품들도 있었고 좀 방황하고 있었는데 이 제품이 좋았던 게 어, 온도 조절이 돼요. 앞머리 같은 경우는 너무 높은 온도를 하게 되면 스타일링을 하기가 조금 어렵거든요. 온도가 백육십 도, 백팔십오 도, 이백 도 이렇게 좀 조절이 잘 돼가지고 앞머리 편하게 하기도 좋고 뒷머리 조금씩 만져주기에도 괜찮더라고요. 사실 미니 고데기를 가지고 나갔는데 안 쓰면 그 되게 짐이거든요. 저는 진짜 짐이었는데 이게 배터리 충전 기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핸드폰 보조 배터리 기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지고 다니면서 그냥 고데기 안 쓰는 날에도 그냥 핸드폰 충전하면 되니까 부담 없이 가방에 갖고 다닐 수 있는, 가방에 넣을 때 고민을 조금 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 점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좀 신박한 것 같아서 오늘 꿀템으로 소개를 해드리고자 가지고 왔어요. 아무튼 미니 고데기 사용할 때는 이렇게 앞머리가 많이 푹푹 처졌을 때, 잠시만 열 좀 올릴게요. 어, 고데기는 이렇게 온도를 좀 높여준 다음에, 특히 미니 고데기 사용하실 때는 고데기를 하실 때 좀 빨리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좀 천천히 잡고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일반 고데기에 비해서 미니 고데기는 판이 조금 좁아요. 일반 고데기랑 크기 사이즈를 좀 비교해보자면 확실히 좀 작죠? 판 자체도 조금 작아요. 너무 빠른 속도로 쑥 내려가 버리면 앞머리가 좀 잘 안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앞머리가 많이 내려앉고 하실 때는 이렇게 미니 고데기 사용하는 것도 저는 추천드려요. 그래서 우리 사바나 분들이 진짜 많이 물어봐 주셨던 내용인데, 앞머리를 아침부터 오랫동안 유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백콤, 그리고 드라이 샴푸, 이렇게 헤어실드, 끈적이지 않는 헤어 스프레이 제품을 추천드리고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외출용으로 필요하다, 마음에 좀 안정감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미니 고데기 제품을 추천드려요. 그럼 이렇게 해서 앞머리를 오랜 시간 동안 유지하는 꿀팁과 꿀템 영상이 끝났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댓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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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주시고 예쁜 나를 찾는 시간, 지금까지 예나였어요. 그럼 안녕! <laughs>